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루엄마입니다. 6월달이 되면서 이렇게 또 텃밭정원에도 변화가 생겼어요. 봄꽃이 지고 또 여름꽃들이 하나둘 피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저희 집 또 꽃밭에 있는 여름꽃들 피기 시작하는 아이들을 영상으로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대표적인 여름꽃 백합이에요. 작년에 여기 이제 꽃을 활짝 피워주고 제가 구근을 캐지 않고 그냥 두었는데 이렇게 예쁘게 월동을 잘하고 예쁜 꽃을 잘 피워주고 있어요. 아이보리색 백합 겹이고 이쪽에는 또 약간 틀린 모양. 요 아이는 토종을 닮았지만 토종은 아니고 요 아이도 원예용 백합이에요. 그리고 밑에도 노란색 백합이 아주 예쁘게 피었어요. 그리고 저쪽에는 하늘 낮달맞이가 있고 그리고 블루 사파이어 세이지가 있어요. 제가 저쪽으로 꼬리풀 쪽으로 한번 이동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시골에는 저렇게 마늘 작업이 한창이에요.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왔다 갔다 하니까 미안할 정도로 지금 굉장히 바쁜 농사철이에요. 여기 또 제가 예쁜 아이가 있어가지고 아, 요 아이가 정말 예쁘죠. 요 아이는 에키네시아 겹인데 주황색이랑 핑크색이에요. 에키네시아도 이름이 다 있는데 제가 꽃집에 갔을 때 이름표가 없고 그냥 에키네시아 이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이 에키네시아도 이름이 다 있어요. 제가 나중에 요 아이 이름을 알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겠습니다. 저 뒤에가 백합이 있고요. 이렇게 지금 뒤에는 마늘 작업이 한창이에요. 그리고 이제 여름꽃, 초롱꽃이 꽃대를 이렇게 쫙쫙 올리고 있어요. 저 끝에서 꽃이 예쁘게 필 거예요. 이 아이가 바로 꼬리풀이에요. 이 꽃은 예쁘다기보다는 멋스럽다고 표현을 해야 되겠죠. 보라색 막대기를 이렇게 막 꼽아놓은 것 같아요. 월동을 굉장히 잘하고 그리고 강하게 잘 크고 있어요. 직강에서도 굉장히 잘 크고 있어요. 그리고 요 뒤에는 독일 장미인데 지금 꽃이 없어요. 그리고 작년에 심어놓은 장미가 아우 색감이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요 아이를 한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락스퍼가 피기 시작을 했어요. 이 락스퍼는 꽃사랑 하얀목녀님께서 저한테 저번에 선물을 주신 거예요. 땅에다 심어놓으니까 이렇게 성장을 너무너무 잘하고 있어요. 어우, 옆에 디기탈리스도 이렇게 지금 꽃대가 피기 시작을 했어요. 다알리아도 지금 꽃망울이가 3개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꽃사랑 하얀목녀님께서 파종을 굉장히 잘하시는데 저한테 진짜 선물을 한 판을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락스퍼가 이렇게 많답니다. 꽃사랑 하얀목녀님한테 진짜 고맙다고 제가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립니다. 여기도 이렇게 다 락스퍼예요. 락스퍼가 굉장히 이국적이고 멋스러운 꽃이에요. 여러분 여기 다알리아가 아주 예쁘게 피었어요.
여기 다알리아는 제가 4월 중순에 구근을 심어놨는데 씨앗 달리아가 저쪽에 하나가 피었고 구근으로서는 가장 먼저 이렇게 예쁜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이름은 또 제가 정확히 몰라요. 나중에 이름을 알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씨앗 다알리아가 자연발화가 돼가지고 이렇게 가장 먼저 꽃을 피워줬어요. 색감은 주황색에 가까운 아이인데 벌써 핀 지가 한 3일쯤 돼가지고 잎 가장자리가 조금 색깔이 이렇게 퇴색이 됐어요. 여러분, 이렇게 바람에 흔들리는 아이는 아나벨 수국이에요. 이 아나벨 수국이 월동을 가장 잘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화분에서 월동을 그대로 했어요. 제가 이 상태 그대로 토분째 여기다 두었는데 월동을 너무 잘하고 꽃이 지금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올해 저한테 무한한 사랑을 받고 있는 알리움 글로브 마스터인데요. 이제 색이 이렇게 조금씩 흐려지고 있어요. 이 아이도 한 달 넘게 피더니 이런 식으로 이제 꽃이 지기 시작을 하는 것 같아요. 색감이 굉장히 옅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샤스타 데이지 아주 예쁘죠. 이제 캘 때가 다 됐어요. 밑에를 보면은 이파리가 이런 식으로 누렇게 다 변했어요. 그래도 저는 이 아이를 아마 씨앗을 한번 받아볼까 싶어요. 씨앗도 받고 구근도 캐고 멋진 알리움 글로브 마스터예요. 저희 집 지각생 페랭이, 다른 집에는 꽃이 다 피고 다 졌어요. 졌는데 저희 집 페랭이는 여기 좀 보세요. 꽃망울이가 지금 이렇게 한창 따글따글 이런 식으로 꽃망울이가 한창이에요. 아우, 다른 집엔 다 졌는데 저희 집 페랭이가 조금 늦습니다. 늦어도 꽃이 이렇게 예쁜걸요. 저 뒤에는 빨간색이고 여기는 핑크색이에요. 접시꽃도 이렇게 예쁘게 피기 시작을 했어요. 여기는 세미겹인데 핑크색이고 저쪽에는 빨간색이 저렇게 피고 있어요. 저는 원래 이 접시꽃을 별로 좋아하진 않았어요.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이 접시꽃은 이렇게 진딧물도 많이 생기고 이렇게 해충이 많이 달려드는 꽃이에요. 그래서 별로 안 좋아했는데 또 미리미리 방제를 해주니까 이렇게 예쁘고 건강하게 정말 잘 크고 있어요. 꼭 무궁화 꽃처럼 굉장히 크죠. 저희 집은 텃밭이랑 저 바깥이 길이에요. 접시꽃을 심어 놓으니까 이렇게 경계도 되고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여러분 이쪽으로 이동을 했어요. 여기는 버들 마편초가 있고 이렇게 세이지가 있어요. 이 세이지는 이름이 Painted Sage. 이름이 굉장히 어려운데 굉장히 특이하게 생겼어요. 지금 보라색이 꽃이 아니고 상층부 이파리예요. 꽃은 꿀풀처럼 이렇게 작은 아이, 이게 꽃이에요.
이 끝부분이 보라색으로 잎이 이렇게 바뀌는 그런 아이인데, 어우, 여러분 정말 멋있어요. 작년에 제가 한 포트를 심어놨었는데 월동을 못했어요, 저희 집에서는. 그래서 올해 또 이렇게 제가 초봄에 사다 놨는데 아주 예쁘게 이렇게 꽃이 아니고 아주 멋스럽게 보라색이 이파리가 아주 예뻐요. 여러분, 이 보라색은 꽃이 아니고 이파리예요. 그리고 여기는 또 블루세이지, 저쪽에 제가 세 포트를 심어놨고 여기는 한 포트를 심어놨는데 이렇게 세이지가 굉장히 예쁩니다. 그리고 뒤에는 아주 멋스러운 아이가 있어요. 제가 한번 일어나 보겠습니다. 이 아이가 바로 버들 마편초. 이름도 특별하고 꽃도 굉장히 멋스러운 아이인데 키가 이렇게 큽니다. 키가 1m가 넘으면서 꽃이 상층부에 이렇게 잔잔하게 연보라색이 이런 식으로 피고 있어요. 어떤 분이 몽환적이라고 표현을 하셨는데 정말 멋스러워요. 이렇게 가늘면서도 바람에 꺾이지도 않고 꼿꼿하게 흔들리는 모습이 정말 예쁜 아이예요. 이 아이 이름은 버들마편초. 오늘은 제가 저희 집에서 6월달 되면서 이렇게 새롭게 피어나는 아이들 영상으로 한번 담아보았습니다. 여기 도락에는 어리연이 월동을 하고 이렇게 이파리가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둥둥 떠 있어요. 아직까지 꽃은 안 폈는데 이 어리연이 월동을 잘했어요. 여러분, 오늘도 날씨가 굉장히 더웠죠. 블루엄마는 여기서 영상을 마치고 다음에 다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버들마편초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